기초자산들을 먼저 선택을 좀 해주셔야 돼요. 사람마다 관심을 갖는 종목들 혹은 기초자산들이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거는 기초자산들을 먼저 체크를 해주세요. 여기에 있는 연간 환산 분배율들이 바로 뭐가 되는 거죠? 우리가 해당 종목을 매수했었을 경우에 일 년 동안 왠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확정은 아니에요. 이 분배율 자체가 확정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코 확정이 아닙니다. 목표예요. 이렇게 주고자 한다지 준다가 아닙니다. 따라서 자, 끝으로 월배당 ETF 포트폴리오 도대체 어떻게 만드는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까 봐 오늘은 특별히 엑셀 자료를 통해서 어떻게 만들어내고 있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보시게 되면 일단은 어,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것은요, 일단은 관심 종목들을 일단 쭉 한번 체크를 좀 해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일단 기초자산들을 먼저 선택을 좀 해주셔야 돼요. 뭐 기초자산, 뭐 현금성, 뭐 국내 주식, 뭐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슈드, 뭐 기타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은 사람마다 관심을 갖는 종목들 혹은 기초자산들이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거는 기초자산들을 먼저 체크를 해주세요. 나는 국내 주식은 죽어도 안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있거든요. 그때는 국내 주식은 그냥 빼버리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에스앤피 오백 기반, 나스닥 기반, 뭐 슈드 관련돼서 일단 기초자산을 선택하시고요. 자, 두 번째로는 ETF 종목들이 여러 개가 있어요. 아까도 월배당 ETF 종목만 백십칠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각각 기초자산들 중에서 뭐 흔히 말하는 뭐 관심 종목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국내 주식의 관심 종목, 이거는 뭐 제 기준이에요. 뭐 코리아, 아니 타임폴리오 코리아 플러스 배당 ETF, 은행 고배당, 뭐 고배당주 이렇게 해서 어, 나름의 여러분들만의 관심 종목들을 두시면 되겠고요. 에스앤피 오백의 경우는 뭐 코덱스 미국 에스앤피 오백은 월배당은 아닙니다. 그냥 성장 중심의 이티에프인데 그냥 넣어두세요. 같이 혼합해서 할 거니까. 그리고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 그리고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 얘네들을 관심 종목으로 넣으시고요. 자, 나스닥의 경우는 미국 나스닥 백 코덱스, 그 다음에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커버드콜, 그리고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 이런 식으로 일단은 관심 종목을 둡니다. 자, 슈드의 경우도 저는 그냥 보통 이제 환헤지와 환노출 이렇게 섞어 놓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리고 다른 종목들도 환헤지랑 환노출이 있으면 뭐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환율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환헤지보다는 환노출 쪽으로 많이들 좀 전환을 하고 있는 그런 타임이기도 합니다. 물론 뭐 환율이 더 떨어질 가능성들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서 어찌 될지 잘 모른다라고 하면 환노출과 환헤지를 그냥 다 섞어 놓는 형태로.
자, 그리고 나서 목표 분배율 수준을 결정을 하셔야 돼요. 저는 여기다가 지금 샘플로 해놓은 거는 목표 분배율을 제가 몇 퍼센트로 해놨냐면 오 점 이 퍼센트 정도로 설정을 해뒀네요. 자, 근데 오 점 이 퍼센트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작업들이 있습니다. 각 종목에 일단은 자, 그 배당 지급 횟수의 경우는요. 일단은 월배당은 당연히 열두 번을 지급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성장 중심의 이티에프들은 분기 배당하고 있으니까 일 년에 네 번 이렇게 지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연간 배당 지급 횟수를 일단 체크하시고요. 자, 그리고 최근 일 년간 지급 횟수들도 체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상장된 지 일 년이 안 된 종목들의 연간 목표 분배율을 우리가 계산하는 거는 상당히 좀 어렵기 때문에 우선은 일 년간 지급 횟수들을 쭉 이렇게 나열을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직전 일 년 동안에 실질적으로 지급받은 분배금 쭉 나열하는데, 자, 여기 보면은 여섯 번 지급한 거잖아요. 여섯 번 지급한 거의 분배금이 일 점 사사이기 때문에 자, 얘를 월평균으로 전환한 다음에 곱하기 십이 하게 되면 연간 환산 목표 분배율을 나름대로 계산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아, 물론 이미 상장된 지 시간이 오래된 종목들은 직전 십이 개월 기준의 분배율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분배율을 기록을 하면 되는데, 자, 만약에 이렇게 분배율 지급 횟수가 어, 이렇게 일 년이 채 되지 않는 종목들은 월 환산으로 전환한 다음에 곱하기 십이 하게 되면 연간 환산 분배율을 나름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연간 환산 분배율들이 바로 뭐가 되는 거죠? 우리가 해당 종목을 매수했었을 경우에 일 년 동안 왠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확정은 아니에요. 이 분배율 자체가 확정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코 확정이 아닙니다. 얘네들은 목표예요. 이렇게 주고자 한다지 준다가 아닙니다. 따라서 예상해 볼 수 있는 거고요. 자, 이러한 목표 분배율과 그리고 투자 비중을 혼합하게 되면 요걸 가지고 뭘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포트폴리오 목표 분배율 수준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세팅만 잘 해두게 되면요, 비중만 바꾸면 계속적으로 분배율 수준은 계속 바꿀 수가 있어요. 어, 보시게 되면 여기도 만약에 십으로 바꿨다 이러면은 자, 분배율이 떨어지게 되고 이 십 퍼센트를 그냥 슈드에다가 십오, 십오 더 주게 되면 이렇게 분배율 수준은 계속적으로 바뀌게 되고요. 자, 그리고 매수 가능 금액은 여기에다가 뭐 일억 원이다라고 하면 내가 일억 원에 대한 자금을 가지고 어, 이렇게 목표 분배율 수준으로 만약에 배당금을 지급받았다라고 한다면 내가 연간 지급받을 예상, 음, 분배금 수준도 이렇게 계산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백삼십만 원 정도 아, 세전으로 분배금을 지급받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도 계산을 해볼 수 있고요. 아니다, 나는 완전히 공격적으로 한번 해보겠다. 뭐 그런 케이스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다 영 퍼센트로 바꾼 다음에 우리 한번 배당 많이 주는 아이들로만 한번 섞어본다고 가정해볼게요.
자, 일단은 뭐 여기들이 배당 많이 주니까 여기다가 오십 퍼센트, 아니, 오십 퍼센트는 좀 너무했나요? 이십오, 이십오, 여기 이십오, 이십오. 자, 그럼 배당 많이 주는 커버드콜 종목들로 백 퍼센트를 구성을 했습니다. 자, 봤더니 목표 분배율 수준이 어떻게 돼요? 십이 점 삼육 퍼센트. 정말 높죠. 자, 일억 원 투자했는데, 자, 연간 내가 지급받을 수 있는 분배금 수준이 천이백삼십오만 오천 원. 자, 그러면 이렇게 만약에 실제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매수했었을 때 직전 일 년 기준에 토탈 리턴 수익률은 얼마였는지도 한번 계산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직전 일 개월 기준의 토탈 리턴 수익률 이 점 삼공 퍼센트, 자, 삼 개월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사 점 육구 퍼센트, 육 개월 기준으로는 마이너스 일 점 사사, 팔 개월 기준으로는 그래도 플러스이기는 하네요. 아, 물론 분배율 수준이 십이 퍼센트인데, 자, 직전 일 개월 기준의 토탈 리턴 수익률이 팔 점 팔팔이면 여러분들 계좌에는 팔 점 팔팔 퍼센트의 수익률이 아니고요. 실제로는 손실이 생깁니다. 빼줘야 돼요. 팔 점 팔에서 얘를 빼게 되면 실제로 계좌에는 마이너스 삼 점 오육 퍼센트의 손실이 나여져 있는 형태로 보여질 겁니다. 다만 그렇더라도 내가 분배금으로 십이 퍼센트 정도는 받았기 때문에 실제로 플러스가 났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하락했지만 분배금으로 어느 정도 손실을 약간 회복한 형태의 그림들이 그려지는 것으로도 확인을 해볼 수는 있습니다. 어, 따라서 단순히 이제 목표 분배율 수준에서 내가 어느 정도 분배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들은 사실 계산하는 건 전혀 어렵진 않은데, 그렇더라도 한 번 더 확인해야 될 것은 그래도 뭐 직전 일 년 기준도 사실 짧기는 해요. 근데 해당 종목이 상장됐었을 때부터 현재까지 쭉 운용됐었을 때 주가 이익에 대한 부분과 배당률을 결합했을 때 실질적인 토탈 리턴 수익률은 어느 정도 가져가고 있는지 그 정도까지만 잘 확인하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내실 수 있으신다면 사실상 여러분들의 목적에 맞는 그런 포트폴리오와 그다음에 운용을 할 수 있는 방향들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따라서 내가 월배당 이티에프 포트폴리오를 직접 만들고자 하신다면 일단 기초자산을 선택하시고, 두 번째로는 각각 기초자산에 관심 있는 이티에프 종목들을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배당 지급 횟수, 최근 일 년 지급 횟수, 직전 일 년 분배금, 그리고 나서 최종적으로 연환산 분배율을 먼저 계산을 해 주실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나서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되면 이거에 맞춰서 목표 분배율 수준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십이 퍼센트는 상당히 그냥 높게 그냥 제가 임의로 만든 거지만 여러분들이 난 한 육 퍼센트 정도 현금 흐름 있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어, 이랬을 경우에는 어, 여기에 육 퍼센트 정도의 현금 흐름이 발생될 수 있도록 목표 분배율 수준에 맞는 투자 비중을 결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나서 한 단계 조금 더 깊게 나아가면 그래도 우리가 항상 마음속에는 주가 이익도 항상 고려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이렇게 투자했었을 때 실질적으로 주가 이익은 어느 정도가 발생됐는지, 그리고 그 주가 이익과 여러분들이 비교할 만한 벤치마크 지수를 하나 두셔가지고 상호 비교해 주시게 되면 상대적으로 괜찮은 투자 전략들을 직접 만들 수 있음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따라서 월배당 이티에프 뭐 분배금 많이 주는 종목들도 있고 여러 종목들도 있지만 여러분들의 투자 목적에 맞는 어, 그런 포트폴리오들을 구성하셨을 때 어, 조금 더 목적에 맞는 그리고 효율적인 투자가 가능하다라는 점들 꼭 기억하시면서 직접적으로 한번 꼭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보는 것을 권장드리면서 이번 강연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